안녕하세요. 액트 5 공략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퀘스트는 라르주크가 줍니다. 마을 위쪽에 정문을 클릭하시고 나가시면 핏빛 언덕에 진입하게 됩니다. 그대로 쭉 직진하시면서 진행하세요. 꽤 많은 몹들이 나오니 잡으시면서 천천히 진행하시다 보면 감독관 쉔크가 나옵니다. 잡으시면 첫 번째 퀘스트가 클리어됩니다. 조금만 더 올라가시면 waypoint가 있으니 찍으시고 마을로 돌아가세요. 두 번째 퀘스트는 마을의 퀄케크에게서 받습니다. Waypoint로 혹한의 고산지로 이동 후 갇혀있는 병사들을 풀어주는 퀘스트입니다. 이렇게 막혀있던 문을 부수면 알아서 포탈을 타고 이동합니다. 두 번 더 풀어주셔야 됩니다. 세 번 풀어주시면 두 번째 퀘스트가 클리어됩니다. 마을로 돌아가 퀄케크를 클릭해주세요. 세 번째 퀘스트는 얼음 감옥입니다. 병사들을 풀어주고 열어뒀던 포탈로 다시 혹한의 고산지에 진입하시고 잠시 끊었다 다시 하시는 분은 waypoint로 혹한의 고산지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북동쪽으로 방향을 잡으시고 이동하시다 보면 아리앗 고원에 진입합니다. 계속 북동쪽으로 벽이 나올 때까지 이동하세요. 이동하시다 보면 이런 포탈이 몇 개 보이는데 액트를 클리어하는 데는 상관이 없습니다. 벽이 보이기 시작하면 벽을 따라 위나 아래로 이동하여 수정동굴을 찾아 진입합니다. 동굴에서는 얼어붙은 강을 찾아 진입합니다. 돌아다니다 보면 아냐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을로 돌아와 말라와 대화를 하면 말라의 물약이라는 아이템을 줍니다. 그걸 가지고 다시 아냐한테 가셔서 대화하시면 세 번째 퀘스트가 클리어됩니다. 마을로 돌아가 말라에게 보상을 받습니다. 영구적으로 저항을 높여주는 두루마리를 주며 마우스 우클릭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퀘스트는 방금 구해준 아냐가 줍니다. 네 번째 퀘스트 하로가스의 배신입니다. 포탈로 들어가시면 니흘라탁의 사원입니다. 위로 조금만 가시면 고뇌의 전당이 나옵니다. 여기서 다시 고통의 전당을 찾아서 진입합니다. 이번에는 보트의 전당을 찾아 진입합니다. 이제 니흘라탁을 찾아야 합니다. 니흘라탁이 시체 폭발 스킬을 사용하니 주변 몹들을 잡으실 때 시체 옆에서 약간씩 이동하면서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니흘라탁까지 잡아주신 뒤 마을로 돌아가 아냐와 대화를 하면 퀘스트가 클리어됩니다. 퀘스트 보상으로 아이템에 이름을 새겨주는데 별거 아니니 아무거나 새기셔도 됩니다. 초현이라고 이름이 새겨졌습니다. 다섯 번째 퀘스트를 위하여 waypoint로 수정동굴로 이동합니다. 빙하의 길을 찾아서 진입해주세요.
그리고 얼어붙은 동토를 찾습니다. 벽을 따라 이동하시면서 고대인의 길을 찾습니다. 고대인의 길에 진입하신 뒤 아리아 정상으로 가는 길을 찾습니다. 정상에 진입하신 뒤 가운데 기둥을 클릭하시면 3명의 야만용사와 전투가 시작됩니다. 근접 공격을 맞으면 까다로우니 활력 포션을 충분히 챙기시고 이동하면서 잡아주세요. 까다로운 전투니 정상으로 이동하시기 전에 정비를 잘 하시고 오세요. 전투 도중 위험하다고 마을로 가는 포탈을 열면 퀘스트가 초기화되어 다시 석상으로 돌아갑니다. 다섯 번째 퀘스트가 클리어되었습니다. 옆을 보시면 세계석 성채로 가는 길이 열렸습니다. 클릭해서 진입해주세요. 마지막 퀘스트는 액트 5의 최종 보스 바알입니다. 성채 3층까지 이동하신 뒤 파괴의 왕자를 찾아 진입하세요. 진입하자마자 몹이 있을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이 안에 바알이 있으니 이곳에 포탈을 열어두세요. 바로 바알과 전투가 시작되지 않고 이렇게 불덩어리를 던지면서 몇 차례 몹들을 소환합니다. 차근차근 잡고 나면 바알이 뒤로 이동합니다. 진입하시면 이제 바알과 전투가 시작됩니다. 바알까지 잡고 나면 액트 5가 클리어됩니다. 티리엘이 내려와 포탈을 열어주는데 이곳으로 들어가면 엔딩 시네마틱이 진행되고 케인의 축하를 받으며 노멀 액트가 클리어됩니다. 이제 악몽 난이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은 노멀 난이도를 클리어한 후 맞추실 루너드 아이템 영혼과 전승을 만드는 방법과 파밍 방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